십오 일 차인데 반백족장을 육성 만들고 mastery를 개방을 했습니다. 아델린을 찾아라 이 단계를 시작했거든요. 우선 각성하면 아주 좋으니까 요거는 꼭 하시기 바랍니다. 반백족장은 보석을 주고 mastery를 개방했는데 이거 똑같이 그냥 찍으시기 바랍니다. mastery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이쪽 공격 쪽 전쟁의 신 자이언트 슬레이어, 이거는 보스한테 데미지가 워낙 좋습니다. 특히 클랜 보스한테 데미지가 좋거든요. 그래서 클랜 보스에서 쓰는 챔피언은 모두 이거 둘 중에 하나를 찍어줘야 됩니다. 적체력 대비 데미지이기 때문에 어느 챔피언이 때리든지 데미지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전쟁의 신은 첫 타에만 적용되는데 데미지가 셉니다. 자이언트 슬레이어는 모든 타격에 적용되는데 데미지가 약합니다. 그래서 평균 타수가 이 타 이하다 그러면 전쟁의 신을 찍어주고요. 삼 타 이상이다 그러면 자이언트 슬레이어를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는 필수로 찍어줍니다. 크리티컬 레이트 오 퍼센트, 크리티컬 데미지 십 퍼센트. 보통 클랜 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으로 쭉 찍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전쟁의 신까지. 그리고 명중이 필요한 챔피언이다 그러면 지원 쪽을 찍어줍니다. 여기에 세 개가 명중을 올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책, 책은 뭐냐면은 세트의 기본 효과를 약간 높여줍니다. 속도 세시면 속도가 약간 올라가고요. 명중 세시면은 명중을 약간 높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디버프 지속시간 일 턴 연장, 디버프 확률 증가. 그래가지고 보통 이렇게 찍습니다. 나머지는 이거는 체력이 떨어지면은 체력을 올려주고요. 나머지는 알맞게 그냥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치유 챔피언이다 그러면은 이쪽을 찍어줍니다. 치유랑 쉴드의 양을 증가시켜줍니다. 이렇게 세 개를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알맞게 찍어줍니다. 이거는 버프 지속시간 일 턴 증가. 버프 있는 챔피언이면은 이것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명중도 필요 없다. 그 다음에 치유 챔피언이랑 쉴드 챔피언도 아니다. 그러면 이쪽 방어를 찍어줍니다. 방어 올리는 거예요. 이건 데미지 감소, 이것도 데미지 감소. 그 다음에 이거는 반격입니다. 반격을 해가지고 데미지가 조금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찍어줍니다. 나머지는 마음에 드는 거 찍어주고요. 카일 같은 경우는 요걸 찍어줬죠. 데미지를 많이 주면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일 턴 감소합니다. 그래서 스킬이 더 빨리 옵니다. 이렇게 알맞은 거 찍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mastery를 잠깐 보겠습니다. 먼저 카일부터 보면요. 카일은 공격적 이렇게 찍어졌죠. 전쟁의 신, 데미지, 보스한테 데미지를 많이 주라고. 그리고 디버프가 있죠. 독 디버프. 그래서 독 디버프, 독 디버프 확률 올리는 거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데미지를 많이 주면은 스킬 대기 시간이 일 턴 감소. 이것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반백족장. 반백족장도 마찬가지로 전쟁의 신 찍어줬고요. 클랜 보스랑 보스한테 데미지를 많이 주고요. 어택 감소 디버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중이 필요해서 이쪽 명중 올려주는 걸 찍어줬고요. 디버프랑 버프랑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버프 지속시간 일 턴 연장, 버프 지속시간 일 턴 연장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챔피언들 mastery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로드만은 나는 부활 챔피언은 무조건 방어랑 지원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거는 끝까지 살아남아서 우리 챔피언들을 부활시키라고 이렇게 찍어줍니다. 근데 이거는 클랜 보스한테는 안 좋겠죠. 방어 올려주는 걸 이렇게 찍어줬고요. 이거는 턴 미터 증가, 그래서 턴이 빨리 와서 부활 빨리 시키라고 이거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동결 디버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중을 올려줬고요. 그 다음에 버프가 있거든요. 버프 지속시간 연장, 이거는 턴 미터 증가, 턴이 빨리 와서 부활을 빨리 시키라고 이걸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아델린, 이거 치유 챔피언이고요. 여기 전쟁의 신 찍어줬고요. 데미지를 많이 내라고. 그 다음에 치유 이쪽. 그 다음에 아델린도 어택 감소 디버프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거 두 개를 찍어줬습니다. 오메이든도 전쟁의 신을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디펜스 감소 디버프가 있어가지고 이쪽 명중 올려주는 걸 찍어줬습니다. 디버프 지속시간 일 턴 연장, 디버프 확률 올리는 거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궁극의 갈래, 이것도 전쟁의 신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피 소모 디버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중 올려주는 거 찍어줬고, 어택 증가 버프도 있습니다. 그래서 버프 지속시간 일 턴 증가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손오공. 손오공은 아레나용입니다. 아레나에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투구 박살, 요거는 확률이지만은 적의 디펜스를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요걸 찍어줬고요. 나머지는 데미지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요게 데미지가 제일 셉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찍고 요거 데미지 올리는 거, 요거 첫 타면은 데미지가 세게, 그래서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적을 죽이면은 데미지가 세게, 요거는 에이원으로 계속 때리면은 데미지가 세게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손오공도 디버프가 있거든요. 명중을 올려줬고요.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mastery는 쓰는 곳에 따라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첫 번째는 공짜로 바꿀 수 있고, 두 번째는 백오십 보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벨업을 하다 보면은 모래악마랑 유령 쇼군이 개방되는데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 필요한 거는 드래곤, 아이스, 거미, 화염기사 요거 이십 층을 깨는 겁니다. 우선 드래곤부터 깨고요. 나중에 강철의 쌍둥이도 개방되는데 이것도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거 네 개 던전 이십 층 깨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합성을 하고 있거든요. 합성할 때 이십 층 깨면은 훨씬 쉽게 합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 중에 심판자 미션이 있거든요. 여기 네 개 던전 이십 층을 깨야지 심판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네 개 던전 이십 층 깨는 거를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출석이 십오 일에 반백족장까지 육성을 만들었거든요. 빠른 분들은 한 달 안에 드래곤 이십 층을 깰 수 있을 것 같고요. 늦어도 육십 일 안에는 드래곤 이십 층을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랑 비슷하게 진행하고 있으면은 잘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시간만 지나면은 챔피언도 많이 생기고 이런 컨텐츠들도 다 깰 수 있으니까 꾸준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